님이 강의 좀.
감사합니다. 여기서요. <clears throat> 얘는 이십오 그램의 설탕이 들어있는 설탕물 사백 그램이래요. 뭐 이게 고마운 문제가 다 있어. 다 알려줬어.
그니까요.
이십오 그램의 설탕이 들어있대. 설탕물 사백 그램 속에. 그럼 설탕을 더 넣겠대. 몇 그램 더 넣는 거죠? 그걸 물어봤죠? 엑스 그램 넣는다고 생각할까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그때 농도가 뭐 이하였으면 좋겠대요?
십오 퍼센트.
끝났네요. 너네 농도 구하는 공식이 뭐예요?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
소금물분의 소금물분의 소금의 양 곱하기 백.
네. 나는 파이널 최종 농도를
최종.
잘.
쓸 거예요. 내가 늘 강조합니다. 최종 농도가 십오 퍼센트 뭐가 됐으면 좋겠다고?
이상.
이해합니다. 정신 차리시고요.
보통 소금으로 풀지 않아요?
아니요. 소금물분의 소금. 농도가 십오 퍼센트 이하니까 농도 공식, 여기다 농도를 쓸 거고 걔가 십오 이하다라고 풀어도 조-, 좋아요.
네.
네. 소금물분의 소금 곱하기 백이죠.
네.
얘들아, 최종 소금물의 양이 얼마일까요?
사백 더하기 X.
맞아요. 처음에 사백 그램이 있었는데요. 거기에 소금을 엑스 그램 더 넣었어요. 근데 소금을 더 넣어도 그게 양이 늘어나는 거거든요.
네.
따라서 사백 더하기 X입니다.
사이오 이십오.
뭔 소린가요?
이십오. 아, 아니구나.
위에는 최종 뭘 쓰면 돼요?
설탕량.
설.
네?
설탕량.
아, 지금 설탕이구나. 어, 난 소금물에 썼네.
그래요.
선생님 완벽하다 보니까 좀 지우겠습니다. 이런 꼴을
아이씨.
씨엘이 뭐죠? 뭐 이렇게 무서운 말을 하고 그래? 언니, 우리 일진 언니 여기서 티가 나는 건가요?
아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죠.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우우우우 이렇게. 자, 그래서 누구 써야 돼요? 최종 설탕이면
이십오 더하기 X.
아는 사람이 그래. 이십오 더하기 X예요. 자, 거기다 곱하기 뭐 하면 되죠?
백.
감사합니다. 백은 위에 곱해, 아래 곱해?
예.
위에.
그럼 이 괄호 밑에 거는 누굴 곱해? 이자 곱할까?
네.
네.
양수니까 방향 안 바뀌어.
넵.
왜 양수냐면 사백에다가 좀 더 추가해서 더한 거기 때문에 분명 사백보다 더 큰 수가 되거든요.
네.
양수가 되는 거니까 방향 바뀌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왼쪽에 누구 써야 돼?
이천오백.
일단 여러분 한번 잡아주고 넘어갈게요. 이십오 곱하기 백, 이 짝은 십오 곱하기, 아이고 공간이 부족해, 조그만하게 사백 더하기 X가 되는 거죠. 전개할 거야.
천오백 더하기 백 엑스. 육천 더하기 십오 엑스.
십오 엑스를 빼니까
삼천오백은 칠십오 엑스 아니 팔십오 엑스.
오로 약분해봐.
십.
오, 십삼. 미안, 이십칠.
오로 약분해봐.
칠백.
답이 뭐래? 어, 답이 분수구나. 몇 번인가요?
사 번.
네, 입니다.
사 번입니다.